이건 유행이 아니라 조용한 교육혁명입니다. 지금 일본의 교실에서는 상상도 못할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아무도 시키지 않았는데 아이들이 스스로 한국어를 배우기 시작했고 수업이 끝나면 복도에서조차 한글이 오갑니다. 그들의 부모는 처음엔 반대했지만 지금은 전폭적인 지지로 돌아섰습니다. 오늘 일본 문부과학성은 이례적인 공식 발표를 했습니다. 전국적으로 확산 중인 한글 학습은 교육적 효과가 과학적으로 입증되었으며 이는 단순한 유행이 아니다. 지금 일본 교육계 전체가 흔들리고 있습니다. 핀란드와 독일까지 연구에 뛰어든 이 현상, 그리고 그 중심에 우리가 너무나 익숙하지만 그 진가를 몰랐던 한글이 있습니다. 마츠모토 아키라 선생님은 정말 자랑스러워하는 선생님이었어요. 일본 오사카에 있는 텐노지 고등학교에서 일본어를 가르치고 있었죠. 이십오 년 동안 학생들에게 한자와 히라가나라는 일본 글자를 어떻게 읽고 쓰는지 가르치고 있었어요. 일본 글자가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워요. 마츠모토 선생님은 매일 학생들에게 이렇게 말하곤 했었어요. 저희 글자는 수천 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어요. 다른 나라 글자보다 훨씬 더 좋답니다. 학생들이 다른 나라에 대해 물어보면 마츠모토 선생님은 고개를 흔들곤 했었어요. 한국 글자요? 그건 그냥 단순한 거예요. 중국 글자는 현대에는 너무 복잡하죠. 오직 일본 글자만이 완벽해요. 열다섯 살인 딸 유키는 아버지가 이런 말을 할 때마다 눈을 굴리곤 했었어요. 유키는 티비에서 한국 드라마 보는 걸 좋아했고 혼자서 한글이라는 한국 글자를 배우고 있었거든요. 아빠, 한국 글자에 대해 아무것도 모르시잖아요. 유키가 말하곤 했었어요. 사실 정말 똑똑하고 배우기 쉬워요. 하지만 마츠모토 선생님은 그냥 웃기만 했었어요. 유키야, 그런데 시간 낭비하지 말고 일본어 공부에 집중해라. 모든 게 바뀐 건 삼월의 어떤 끔찍한 화요일이었어요. 유타라는 학생이 수업이 끝난 후에 남아있었어요. 질문하는 걸 좋아하는 똑똑한 아이였는데 그날은 정말 슬퍼 보였어요. 마츠모토 선생님, 유타가 조용히 말했어요. 저는 바보인 것 같아요. 선생님이 칠판에 쓰신 글자를 읽을 수가 없어요. 글자들이 제 머릿속에서 뛰어다니는 것 같고 이해할 수가 없어요. 마츠모토 선생님의 마음이 아팠어요. 유타는 난독증이 있었거든요. 내가 글자를 읽는데 어려움을 겪는다는 뜻이에요. 많은 일본 학생들이 난독증 때문에 힘들어했었어요. 일본 글자가 정말 복잡했거든요. 수천 개의 다른 한자를 외워야 했고 각각이 다른 뜻을 가질 수도 있었어요. 그날 밤 마츠모토 선생님은 책상에 앉아서 정말 기분이 안 좋았어요. 항상 일본 글자를 자랑스러워했었는데 유타 같은 똑똑한 아이들이 읽는 법을 배울 수 없다면 무슨 소용이 있을까요? 아마도 그는 생각했어요. 제가 생각했던 만큼 많이 알고 있지는 않았나 봐요. 그 다음 날 저녁, 저는 거실로 들어가면서 평소와 같은 모습을 볼 거라고 예상했었어요. 소파에 늘어져서 숙제를 주변에 흩어놓고 아마 수학 과제를 미루고 있을 거라고 말이에요. 대신에 유키가 그녀가 그렇게 좋아하는 한국 드라마 중 하나에 완전히 빠져 있는 걸 발견했어요. 하지만 이번에는 뭔가 달랐어요. 저를 완전히 멈춰 서게 만드는 뭔가가 있었어요. 유키가 한국어 자막을 소리 내어 읽고 있었는데 완벽하게 읽고 있었거든요. 발음이 부드럽고 자신감이 넘쳤어요. 마치 평생 한국어를 말해온 것처럼 자연스럽게 흘러나오고 있었어요. 저는 입을 떡 벌린 채 서서 제가 항상 단순하고 중요하지 않다고 무시했었던 언어를 제 딸이 말하는 걸 듣고 있었어요. 유키야. 저는 완전히 놀라서 목소리가 갈라지며 소리쳤어요. 도대체 어떻게 한국어를 그렇게 빨리 읽는 법을 배웠니? 몇 주 전에 이런 드라마를 보기 시작했다고 생각했었는데. 유키는 드라마를 멈추고 제가 그녀의 얼굴에서 본 것 중 가장 크고 밝은 미소를 지으며 저를 돌아봤어요. 그녀의 눈에는 뭔가 장난스러운 게 있었어요. 마치 정확히 이 순간을 기다리고 있었던 것 같았어요. 아빠, 여기 와서 제 옆에 앉으세요. 그녀가 옆 소파 쿠션을 토닥이며 말했어요. 정말 놀라운 걸 보여드릴게요. 아빠 마음을 완전히 뒤흔들 거예요. 앉으면서 긴장감을 느꼈어요. 열다섯 살인 제 딸이 저에게 무엇을 가르쳐 주려고 하는 걸까요? 제가 전혀 모르는 것에 대해 어떻게 그렇게 자신감을 갖게 되었을까요? 유키는 커피 테이블에서 종이 한 장을 집어들고 펜을 집었어요. 그녀의 움직임은 빠르고 신이 나 보였어요. 마치 멋진 비밀을 나누기를 참을 수 없어 하는 것 같았어요. 아빠, 제가 지금 말할 걸 주의 깊게 들어보세요. 그녀가 제 눈을 직접 보며 말했어요. 한국 글자에서는 모든 글자가 매번 정확히 똑같은 소리를 내요. 예외도 없어요. 특별한 규칙도 없어요. 복잡한 변형도 없어요. 각 글자가 어떤 소리를 내는지 알면 존재하는 어떤 한국어 단어든지 읽을 수 있어요. 어떤 단어든지요. 저는 그녀가 말하는 걸 이해하려고 애쓰며 쳐다봤어요. 그건 불가능해. 유키야. 그렇게 간단하게 작동하는 문자 체계는 없어. 아니에요. 있어요. 그녀가 흥분해서 거의 뛸 듯이 말했어요. 아빠 눈 앞에서 이 마법이 일어나는 걸 보세요. 그녀는 종이에 한국 글자를 조심스럽게 썼어요. 사랑해요. 이 글자들이 보이세요? 아빠. 그녀가 펜으로 하나씩 가리키며 말할 때마다 목소리가 더 활기차게 변했어요. 이 첫 번째 것 사는 항상 사 소리를 내요. 이 두 번째 것 랑는 항상 랑 소리를 내요. 이 세 번째 것 해는 항상 해 소리를 내요. 그리고 이 마지막 것 요는 항상 요 소리를 내요. 그녀는 반짝이는 눈으로 저를 올려다봤어요. 이제 다 합쳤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보세요. 사랑해요. 한국어로 사랑해요라는 뜻이에요. 제 세상이 기울어지는 느낌이었어요. 잠깐만. 유키야. 모든 한국어 단어가 이런 똑같은 간단한 규칙을 따른다는 말이니.
예외가 전혀 없다고? 정확해요. 그녀가 흥분해서 소파에서 뛰어오르며 거의 소리쳤어요. 아빠, 이 놀라운 이야기를 들어보셔야 해요. 육백 년 전에 세종이라는 한국 왕이 계셨어요. 그분은 믿을 수 없을 정도로 지혜롭고 친절하셨어요. 그녀는 다시 앉아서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이야기를 나누는 사람의 강렬함으로 몸을 앞으로 기울였어요. 세종대왕이 나라를 둘러보시니까 마음이 아픈 걸 보셨어요. 부자들과 높은 교육을 받은 학자들만 글을 읽고 쓸 수 있었어요. 가난한 사람들, 농부들, 여자들, 아이들, 문자 체계가 너무 복잡하고 배우기 어려워서 모두 소외되어. 그녀의 목소리가 더 부드러워지고 경건해졌어요. 그래서 이 왕이 믿을 수 없는 결정을 내리셨어요. 완전히 새로운 글자를 처음부터 만들기로 하신 거예요. 사람들이 말할 때 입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연구하셨어요. 혀가 치아에 닿는 방법과 입술이 어떻게 맞닿는지 관찰하셨어요. 인간이 소리를 내는 모든 작은 세부사항을 관찰하셨어요. 저는 제 딸의 말에 완전히 매혹되어 앞으로 몸을 기울이고 있는 제 자신을 발견했어요. 그리고 나서 말할 때 입이 만드는 모양을 실제로 따라하는 글자를 디자인하셨어요. 그녀가 계속했어요. 혁명적이었어요. 아빠, 글쓰기가 특별한 사람들의 특권이 되기를 원하지 않으셨어요. 한국의 모든 사람이 누구든지 상관없이 어디서 왔든지 상관없이 글을 읽고 쓸 수 있기를 원하셨어요. 제 평생 처음으로 제가 한국 글자에 대해 말했었던 것들에 대해 불타는 듯한 부끄러움을 느꼈어요. 뺨이 부끄러움으로 뜨거워졌어요. 어떻게 그렇게 틀릴 수 있었을까요? 어떻게 그렇게 아름답고 사려 깊은 것을 무시할 수 있었을까요? 저는 한국에 대해 완전히 틀렸었던 것 같아요. 저는 딸에게 간신히 들릴 정도의 목소리로 속삭였어요. 아무것도 모르면서 끔찍한 말들을 했었어요. 그날 밤, 저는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보며 잠을 잘 수 없었어요. 제 마음은 유타가 글을 읽을 수 없다고 말했을 때의 슬프고 절망적인 얼굴로 계속 돌아가고 있었어요. 수년 동안 저희 복잡한 문자 체계로 힘들어했었던 다른 모든 학생들을 생각했어요. 정말로 그들을 도울 방법이 있다면 어떨까요? 해결책이 줄곧 제 바로 앞에 있었는데 제가 너무 자랑스럽고 편견에 사로잡혀서 보지 못했던 건 아닐까요? 해가 뜨기 시작해서 제 침실 벽을 부드러운 황금빛으로 물들이면서 저는 모든 것을 바꿀 결정을 내렸어요. 제 학생들만을 위한 게 아니라 세상과 그 안에서의 제 자리에 대한 이해를 위해서 말이에요. 수업이 끝난 후 유타의 책상으로 걸어갈 때 제 손이 바람에 흔들리는 나무잎처럼 떨리고 있었어요. 다른 학생들은 모두 주말 계획과 다가오는 시험에 대해 신나게 떠들면서 점심시간을 즐기러 뛰어나갔어요. 하지만 유타는 여전히 그 자리에 앉아서 노트에 몸을 구부리고 있었고 제가 그의 얼굴에서 수없이 봤었던 그 절망적인 표정을 짓고 있었어요. 저는 교실 앞에서 의자 하나를 잡아당겨서 그의 책상까지 끌고 갔어요. 의자가 바닥에 긁히는 소리가 빈 교실에서 믿을 수 없이 크게 들렸어요. 제 심장이 너무 빨리 뛰어서 귓속에서 그 소리가 들릴 정도였어요. 유타야. 저는 그 옆에 앉으며 부드럽게 말했어요. 완전히 새로운 걸 시도해볼래?
실제로 읽기에 도움이 될 수도 있는 것 말이야. 유타의 고개가 즉시 확 올라왔어요. 몇 주 만에 처음으로 그의 눈에서 뭔가 다른 걸 봤어요. 제 가슴을 감정으로 조이게 만드는 작은 희망에 그의 얼굴 전체가 가능성으로 빛나는 것 같았어요. 정말요, 마츠모토 선생님. 그가 간신히 들릴 정도의 목소리로 속삭였어요. 그는 책상 가장자리를 꽉 잡으며 열심히 몸을 앞으로 기울였어요. 저 같은 사람을 실제로 도와줄 수 있는 게 세상에 있다고 생각하세요? 읽기가 자신에게 가능할 거라고 간절히 믿고 싶어하는 게 보였어요. 이 불쌍한 아이가 전에 아마 얼마나 많이 실망했었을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도와주겠다고 약속했다가 힘들어지면 포기했었을지 생각하니 정말 마음이 아팠어요. 그래, 도와줄 수 있는 게 있다고 확신해. 저는 완전한 신념을 가지고 말했어요. 그리고 넌 뭐든지 시도해볼 의향이 있다는 걸 알고 있어. 맞지? 상황이 불가능해 보여도 포기한 적이 없잖아. 유타는 온몸이 의자에서 튀는 것처럼 보일 정도로 열성적으로 고개를 끄덕였어요. 네, 뭐든지 해볼게요. 부탁드려요, 마츠모토 선생님. 저는 제 인생에서 가장 깊은 숨을 들이쉬었어요. 유타야, 한국 글자를 좀 가르쳐주고 싶어. 자, 아무 말도 하기 전에 이건 일본어 쓰기를 포기한다는 뜻이 아니야. 한국 글자가 내 놀라운 뇌가 읽기가 실제로 어떻게 작동하는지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수도 있거든. 유타의 눈썹이 거의 머리카락 속으로 사라질 정도로 높이 올라갔어요. 입이 완전히 당황한 채로 떡 벌어졌어요. 한국 글자요? 하지만 마츠모토 선생님, 선생님은 항상 한국 글자는 그냥 단순한 거고 일본 글자처럼 중요하지 않다고 말씀하셨는데 제가 틀렸었어요. 저는 부끄러움으로 뺨이 새빨갛게 달아오르는 걸 느끼며 유타의 말을 끊었어요. 선생님들도 때때로 정말, 정말 큰 실수를 해요. 유타야. 그리고 저는 한국 글자에 대해 할 수 있는 가장 큰 실수를 했었어요. 전혀 사실이 아닌 끔찍한 말들을 했었고, 그렇게 무지했던 것에 대해 깊이 사과해요. 유타가 이 충격적인 정보를 처리하려고 애쓰고 있는 게 보였어요. 항상 모든 것에 대해 자신감 있고 지식이 풍부해 보였던 선생님이 거기 앉아서 중요한 뭔가에 대해 완전히 틀렸었다고 인정하고 있었거든요. 사실은 말이야. 저는 목소리가 더 강해지면서 계속했어요. 어젯밤 밤새 한국 글자를 배우고 있었어요. 제 딸이 글쓰기와 읽기에 대해 제가 알고 있다고 생각했던 모든 걸 완전히 바꿔놓는 놀라운 것들에 대해 제 눈을 열어줬거든요. 저는 깨끗한 종이 한 장을 꺼내서 떨리는 손가락으로 펜을 집었어요. 이 글자를 아주 주의 깊게 봐. 유타야, 이건 아라고 불리고 아 소리를 내. 파더라는 단어를 말할 때처럼 말이야. 여기서 놀라운 부분은 세상 어디서든 이 글자를 볼 때마다 정확히 같은 아 소리를 낼 거라는 거야. 항상, 영원히, 예외 없이. 유타는 모든 곡선과 선을 외우려고 애쓰는 것처럼 강렬한 집중력으로 그 글자를 쳐다봤어요. 매번요?
어떤 단어에 들어있느냐에 따라 소리가 절대 바뀌지 않아요. 절대. 저는 절대적인 확신을 가지고 말했어요. 이제 이 아름다운 걸 봐. 저는 종이에 다른 글자를 조심스럽게 그렸어요. 이건 비읍이고 정확히 북의 시작 부분처럼 비읍 소리를 내. 항상 같은 소리야. 외울 특별한 규칙도 없고 말이 안 되는 복잡한 예외도 없어. 일본어에서는 같은 글자가 어떤 단어에 나타나느냐와 주변에 어떤 다른 글자들이 있느냐에 따라 완전히 다른 방식으로 발음될 수 있어서 끔찍하게 힘들어했었기 때문에 유타의 뛰어난 머리가 이 혁명적인 개념을 이해하려고 애쓰는 톱니바퀴가 돌아가는 게 거의 보일 정도였어요. 이제 이 믿을 수 없는 마법이 내 눈앞에서 일어나는 걸 봐. 저는 공기 중의 전기처럼 제 자신의 흥분이 커지는 걸 느끼며 말했어요. 바을 아와 합치고 끝에 또 다른 아를 더하면 이런 아름다운 조합이 나와. 바바 소리 내어 말하면 정확히 바바 소리가 나. 유타의 입이 턱이 책상에 부딪힐 거라고 생각될 정도로 크게 떡 벌어졌어요. 그러니까 글자만 봐도 실제로 어떻게 발음하는지 알아낼 수 있다는 말씀이세요? 추측하거나 수천 개의 특별한 경우를 외울 필요가 없다고요. 정확해. 저는 거의 소리쳤어요. 같은 글자를 발음하는 수천 가지 다른 방법을 외울 필요가 없어. 각각의 한국 글자는 정확히 하나의 소리를 내고 그게 다야. 간단하고 논리적이고 아름다워. 그 순간 정말 마법 같은 일이 일어났어요. 유타의 평생 처음으로 글자들이 어떤 소리를 낼지 예측할 수 있게 된 거예요. 이 세상을 뒤흔드는 깨달음이 번개처럼 그에게 닿았을 때 그의 얼굴이 완전히 변하는 걸 봤어요. 더 이상 추측하고 있지 않았어요. 정말로 체계를 이해하고 있었거든요. 저희는 다음 한 시간을 간단한 한국 글자들을 깊이 파고드는 데 보냈어요. 유타는 귀중한 물을 흡수하는 바짝 마른 스펀지처럼 모든 수업을 흡수했어요. 새로운 글자를 정복할 때마다 그의 자신감이 더 강하고 견고해졌어요. 마츠모토 선생님, 그가 놀라움으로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어요. 이건 정말 제 뇌에 완벽하게 말이 돼요. 패턴이 보여요. 모든 게 어떻게 맞춰지는지 이해할 수 있어요. 바로 다음 날, 유타는 학교가 끝나는 순간 거의 전력 질주하다시피 하며 제 교실로 왔어요. 오늘도 한국 글자를 더 공부할 수 있을까요? 그가 새로 찾은 열정과 희망으로 절대적으로 빛나는 눈으로 숨이 차서 물어봤어요. 둘째 날, 셋째 날 매일 유타는 더 강해지고 더 자신감이 생기고 더 유능해졌어요. 셋째 날에 제가 평생 기억할 정말 기적적인 일이 일어났어요. 저는 칠판으로 걸어가서 한국어로 완전한 문장을 썼어요. 나는 책을 읽을 수 있어요. 유타야. 저는 가능한 한 부드럽게 말했어요. 이 문장 전체를 읽어보기를 원해. 천천히 해. 전혀 부담 갖지 마. 그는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수수께끼를 푸는 탐정처럼 점점 자신감을 가지고 각 글자를 살펴보며 하나씩 소리 내어 읽었어요. 나, 는, 책, 을, 일, 을, 수, 이, 어, 요. 그가 오랫동안 멈췄다가 눈이 충격과 기쁨으로 완전히 커졌어요. 마츠모토 선생님, 이 문장이 나는 책을 읽을 수 있어요 라는 뜻인가요? 맞아. 저는 아마 학교 건물 전체에 메아리칠 정도로 크게 소리쳤어요. 그때 유타가 울기 시작했어요. 좌절의 슬픈 눈물이 아니라 작은 행복의 강물처럼 뺨을 타고 흘러내리는 순수하고 아름다운 기쁨의 눈물이었어요. 마츠모토 선생님, 저 읽을 수 있어요. 정말, 진짜로 읽을 수 있어요. 제 평생 처음으로 실제로 읽을 수 있어요. 저는 더 이상 어쩔 수 없었어요. 뛰어올라서 제 학생을 할 수 있는 한 꽉 안아줬어요. 제 자신의 기쁨과 자랑스러움의 눈물이 제 얼굴을 타고 흘러내리기 시작하는 걸 느끼면서 말이에요. 유타야, 제 말을 아주 주의 깊게 들어. 너는 절대, 절대 바보가 아니었어. 단 일 초도 내 놀랍고 대단한 뇌를 열어줄 올바른 도구가 필요했을 뿐이야. 며칠 안에 소문이 상상할 수 있는 가장 멋진 산불처럼 저희 학교를 통해 퍼져나갔어요. 다른 선생님들이 유타의 기적적인 변화에 대해 듣고 즉시 자신들의 힘들어하는 학생들에게 같은 접근법을 시도해보고 싶어 했어요. 곧 한국 글자 도움 고마워요 한국 같은 해시태그가 일본 소셜미디어 곳곳에서 트렌딩이 되고 있었어요. 저희의 인생을 바꾼 발견을 온 세상과 나누고 있었거든요. 제 작은 교실에서 시작된 일이 국제 뉴스가 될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었어요. 하지만 불과 몇 달 안에 전 세계의 기자들이 저희 학교에 전화를 걸어서 한국 글자 기적에 대해 저와 제 학생들을 인터뷰하고 싶어 했어요. 저희를 처음 방문한 과학자는 하버드 대학교의 사라 존슨 박사였어요. 그녀는 삼 일 동안 저희 수업을 관찰하고 메모를 하고 학생들을 테스트했어요. 연구를 마쳤을 때 그녀는 정말 놀란 표정이었어요. 마츠모토 선생님, 그녀가 놀라움에 고개를 흔들며 말했어요. 한국의 한글은 과학적으로 세계에서 가장 논리적인 문자 체계예요. 인간의 뇌가 언어를 처리하는 방식과 완벽하게 맞아떨어져요. 여기서 발견하신 것이 모든 곳의 교육을 바꿀 수 있을 거예요. 다음에 온 건 옥스퍼드 대학교의 리 웨이 교수였어요. 그도 똑같이 감명받았어요. 이건 단순히 일본 학생들을 돕는 것만이 아니에요. 그가 신나서 저에게 말했어요. 이 발견은 전 세계의 읽기에 문제가 있는 아이들을 도울 수 있어요. 곧 저희 작은 학교는 교육 전문가들, 뇌과학자들, 정부 관계자들로 바글바글했어요. 그들 모두 한국 글자가 어떻게 그런 기적들을 일으키고 있는지 이해하고 싶어 했어요. 하지만 모든 사람이 저희 성공을 기뻐한 건 아니었어요. 일본 정부는 처음에 매우 회의적이었어요. 어느 날 저녁에 뉴스를 보는데 정치인들이 티비에서 논쟁하고 있었어요. 왜 일본 학교에서 외국 글자를 써야 하는 거냐? 한 화난 정치인이 요구했어요. 이건 말도 안 돼.
우리에게는 우리만의 문자 체계가 있잖아. 걱정이 되어서 배가 꽉 조이는 걸 느꼈어요. 만약 그들이 저희가 하고 있는 일을 멈추려고 한다면, 그렇게 많은 아이들을 돕고 있는 이 놀라운 도구를 빼앗아간다면? 하지만 결과는 무시할 수 없었어요. 학교마다 한국 글자를 사용해서 힘들어하는 학생들을 도와주기 시작했을 때 믿을 수 없는 개선을 보고했어요. 난독증이 있는 학생들이 전보다 삼백 퍼센트 빠르게 읽는 법을 배우고 있었어요. 한 문장도 읽을 수 없었던 아이들이 갑자기 전체 문단을 읽고 있었어요. 외국인 학생들이 평소 시간의 절반 만에 일본어 발음을 배우고 있었어요. 한국 글자가 일본어 소리를 명확하게 듣고 이해하는 데 도움을 줬어요. 심지어 어려움을 겪지 않던 일반 학생들도 언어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이해하는 데 더 나아졌어요. 완전히 새로운 방식으로 글자와 소리에 대해 생각하기 시작했어요. 증거는 압도적이었어요. 마침내 이천이십오 년 여름에 제가 바라고 있었던 전화를 받았어요. 마츠모토 선생님, 전화기 너머 목소리가 말했어요. 일본 문부과학성입니다. 선생님의 프로그램에 대해 공식 발표를 하고 싶습니다. 그들이 결정한 걸 들으면서 제 손이 떨리고 있었어요. 저희는 한국 한글의 교육적 가치를 인정합니다. 일본 전국 쉰 개 학교에서 학습 지원 도구로 도입할 예정입니다. 이것은 일본 글자를 대체하는 게 아니라 모든 아이들이 읽기의 기쁨에 접근할 수 있도록 돕는 것입니다. 저는 전화를 끊고 울었어요. 기쁨과 안도감, 그리고 감사의 눈물이 제 얼굴을 타고 흘러내렸어요. 정부가 이해했어요. 유타 같은 더 많은 아이들을 도와줄 거였어요. 하지만 가장 감동적인 순간은 몇 주 후에 왔어요. 심한 난독증이 있었던 열한 살 소녀 미유가 부모님에게 첫 편지를 썼어요. 한국어로 썼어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그녀의 부모님이 그 편지를 읽었을 때 둘 다 울기 시작했어요. 딸이 마침내 글을 쓸 수 있게 되어서 우는 게 아니었어요. 한국 문자 체계가 얼마나 아름답고 관대한지 깨달았기 때문에 울고 있었어요. 육백 년 전에 만들어진 체계가 그들의 아이에게 글을 읽고 쓸 수 있는 선물을 주고 있었거든요. 그날 밤, 저는 빈 교실에 앉아서 일본 글자와 한국 글자가 나란히 서 있는 칠판을 보고 있었어요. 단 일 년 만에 제 인생이 얼마나 많이 바뀌었는지 생각해봤어요. 저는 모든 걸 안다고 생각했던 선생님으로 시작했었어요. 이제는 가장 중요한 교훈을 아는 선생님이 되었어요. 다른 사람들로부터 배울 수 있는 놀라운 것들이 항상 있다는 것 말이에요. 저는 휴대폰을 들고 유키에게 전화했어요. 유키야. 저는 말했어요. 너에게 사과해야 할 게 있어. 그리고 한국에 감사 인사를 해야 해. 뭐 때문에요? 아빠. 그녀가 물어봤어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것은 자신이 최고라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는 걸 가르쳐줘서야. 다른 사람들로부터 배우고 서로 도우며 성장하는 것이라는 걸 말이야. 교실 불을 끄고 집으로 향하면서 내일을 생각하며 미소를 지었어요. 내일은 학생들에게 읽기와 쓰기만 가르치는 게 아니라 다른 나라 사람들이 지식을 나누고 서로 도울 때 일어나는 놀라운 일들에 대해서도 가르칠 거였어요. 그리고 그 어두운 교실 어딘가에서 칠판을 자세히 보면 일본 글자와 한국 글자가 나란히 서 있는 걸 볼 수 있었을 거예요.
다르지만 함께 작동하고 있는, 마치 그 글자들을 사용하는 사람들처럼 말이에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감동적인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 이야기도 많이 기대해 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